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윤동욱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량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을 대상으로 조금 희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요즘에 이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큰 고민거리인 게 금리죠. 할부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 고금리예요. 너무 비싸요. 어떤 것들은 9%, 10%, 중고차로 가면 막 15%, 17% 막 엄청나게 높고, 특히나 중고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매입도 잘 안 됩니다. 내가 차를 팔려고 하는데도 너무 가격이 안 나와요. 이제 그래서 요즘에는 너무 금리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차량 구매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굉장히 저금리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22년도에 저희 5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5 시리즈, 또 X5, X6 몇몇 차종에 대해서 엄청난 저금리 상품을 준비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안내를 드리도록. 지금 요즘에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금리가 높아서 할부하시기가 굉장히 꺼려지실 텐데요. 저희가 BMW 이제 2023년에 들어서면서 5 시리즈, S5, S6, 또 이제 7 시리즈까지 현재 굉장히 저금리 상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1.9%, 2.9%, 차종 트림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요. X5나 S6 같은 경우에는 3.9%에서 4.9% 금리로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1.9%, 2.9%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로 선납금에 따라서 0. 몇 퍼센트가 나올 수도 있고요. 2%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0%대든 2%대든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저금리 상품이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천천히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나오고 있는 스마트 할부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현재 이 스마트 할부가 저금리가 나오는 상품인데요. 차종마다 조금 금리가 다르지만 스마트 할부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차량을 구매하는 가격에서 일부를 잔존가치를 세팅을 하고 그 금액을 잠깐 유예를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으로만 할부를 진행하는 방식이어서 낮은 월 납입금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선납금에 따라 이제 0%대 또는 2%대 사이에 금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차량들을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먼저 523 디젤과 530e 모델 선납금 한 40% 정도를 납부를 하셨을 때 1.9%, 거의 1%대 금리가 나오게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월 할부금이 40만 원 또는 50만 원 정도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520i 모델은 523 디젤이나 530e보다는 살짝 높지만 그래도 2.9%대로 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는 BMW 스마트 리스 렌트 상품입니다. 현재 스마트 리스 렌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총 300만 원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50만 원씩 총 6개월 동안 리스료를 지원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리스나 렌트료를 산출을 했는데 월 납입금이 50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6개월 동안 리스나 렌트료를 납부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100만 원 정도의 리스료가 나온다고 하면은 6개월 동안 50만 원 정도의 리스료를 납부하시고 그 뒤로 이제 쭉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물론 스마트 할부랑은 이제 좀 다른 방식이긴 한데 얘는 이제 리스 렌트 금리를 낮추고 300만 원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쉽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현재 36개월 선납금 30% 기준으로 했을 때 50만 원씩 6개월 동안 지원이 되고요. 월 납입금이 이제 520i 기준으로 76만 원, 523d 91만 원, 530e 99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렌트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 정도가 더 높은 금액으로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나 렌트 하시는 분들 중에 보증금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선납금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최저금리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현 이제 10%가 넘어가는 고금리 시대에 약 4에서 6% 이제 보증금이나 선납금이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얘기입니다. 보증금이나 선납금이 약 20%, 30% 정도만 들어가도 4에서 6% 사이의 금리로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300만 원 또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추가적으로 X5랑 S6를 예로 드릴 건데요. X5랑 S6 같은 경우에는 1억이 넘어가는 고가의 차량입니다. 1억이 넘어가는 고가의 차량임에도 3.9에서 4.9%의 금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차량 금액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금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X5 디젤, S6나 X5 디젤 같은 경우에는 3.9% 금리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월납입금이 이제 80에서 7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로 나올 수가 있고, X5 40i나 S6 40i 모델 같은 경우에는 4.9%대의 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X5 6의 리스 상품입니다. 요거는 스마트 리스 상품인데요. 이제 5 시리즈랑 조금 다르게 월 납입금 지원은 없지만 잔존가치의 책정 자체가 굉장히 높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 63%까지 중고차 가치를 잔존 가치로 이제 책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높은 잔존 가치를 가졌을 때 100만 원 이하의 리스료가 발생할 수가 있고, 100만 원이 넘더라도 딱 100만 원 언저리쯤 금액이 나오는 리스료를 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잔존 가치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료를 낮출 수가 있다는 거고요. 계약 기간이 끝난 다음에 고객님께서 다음 차를 이제 바꾸시거나 또는 처분하시기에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스마트 할부든 스마트 리스 렌트 상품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BMW 파이낸셜에서 풀 케어 서비스라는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 보통 이제 1년에서 3년 정도, 이제 상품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1년 정도 또는 3년까지 이제 적용되어 있는 풀 케어 서비스고요. 풀 케어 프로그램은 보통 내 차의 스크래치나 문콕, 이제 dent, 전면유리 파손되거나 키 잃어버리시거나 휠 타이어를 교체하실 수 있는 품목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옆에 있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2023년 새롭게 만들어낸 상품, 스마트 할부 상품과 리스 렌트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요즘같이 고금리 시대에서는 굉장히 저금리 상품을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고요. 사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어떤 조건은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오고, 이런 조건에서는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적게 나올 수도, 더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객님의 이제 자금 이제 상황이나 그런 것들을 잘 고려를 해가지고 정확한 상담을 받아 보셔야지 정확한 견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팩트는 현재 저금리 상품이 나와 있다는 거, 그거를 참고하셔서 견적이나 상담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BMW 분당전시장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윤동욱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